그냥 소음기 그냥 깡통이지만 이 안에 필터가 들어있어서 매연이 들어가서 여기서 포집이 돼서 여기서 매연을 다시 재생시켜서 이제 내보내주는데, 여기 보시면 이런 센서들이 다 있어요.
음.
이 센서들이 다 감지해서 상태가 어떤지를 저기 보시면 ECU라고 저 까만 네모난 거 있죠?
아. 네.
네네네.
이게 배선이 다 연결돼서 ECU에서 컨트롤을 다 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차에 보면은 요 알람 장치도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게 좀 어느 정도의 매연을 찾고 어떻게 태워주고 있다는 게 여기 다 모니터로 나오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운전자는 요것만 보면 지금 이 상태가 매연이 어느 정도 찼는지 이런 게 다 알 수가 있게 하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
음.
있는데 지금 저희가 생산하는 게 유로 4 기준으로 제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유로 3까지는, 그러니까 유로 4나 유로 5가 나온 차를 유로 4로 달는 거는 낭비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, 예, 그러니까 조금 된 차량들, 제가 타기는 아마도 해당이 안 될 거예요.
위험하죠. 아, 되겠어요. 너무 예쁘죠?
이런 건 찍지 마시죠.
여기 나온 거 찍지 마요.
네, 기술이다.
이거는, 예, 이거는 이제 그 제품 만들 때 기름
안에 쌓여있던 거. 이거 지금 기름에 매연을 막
그러니까 여기 나오면
그 부분이 있어서 그게 이제 지금 처음에는 타는 거예요. 지금도 타고 이제 조금 있다가는 안 나오죠.
아.
그러니까 차를
아, 진짜 너무
이거 두 개, 아니 세 개가, 그러니까 두 개나 세 개가 들어가요. 세 개가 들어온다는 얘기는, 예, 그러니까 뭐 세 개가 들어올 때는 이제 이 매연을.
정상이라는 정상. 차이가 뭐예요?